안녕하세요. Mercedes-Benz 강남대로 전시장 안성호 과장입니다. 첫 영상으로 E클래스 라인업 중 가장 판매가 많이 되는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벤츠가 자랑하는 중형 럭셔리 세단으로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차가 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시는지 그 매력 포인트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200 모델은 아방가르드 디자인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E클래스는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춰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아방가르드의 특징은 전면 그릴에 크게 벤츠 로고가 적용되어 있고 AMG 라인에 적용된 그릴과 동일한 디자인입니다. 스포티한 그릴 디자인과 좀 더 모던한 범퍼 디자인을 적용해 전체적으로는 깔끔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LED high performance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있고 E300 모델부터는 multi-beam이 포함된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됩니다. E200 아방가르드는 18인치 5스포크 휠이 적용되어 있으며 Agility Control 서스펜션과 결합하여 고속에서의 단단한 승차감과 저속에서는 부드러운 최적의 승차감을 동시에 제공해 드립니다. Keyless Go flush door가 적용되어 공기 역학과 소음 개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룩을 만들어줍니다. E클래스는 경쟁사의 모델에 비해 유독 C필러가 두꺼운데 사고의 빈도가 높은 후측방 추돌에서 승객을 좀 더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두껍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LED rear lamp는 스타 로고가 적용된 디자인으로 굉장히 독창적인 디자인이며 호불호가 있었지만 추후 출시될 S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CLA, GLE에서도 적용될 것으로 보여져 앞으로 벤츠의 새로운 아이덴티티가 될 것 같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벤츠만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디지털 대시보드와 MBUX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는데요. 혁신적인 기술을 통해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특히 디지털 계기판과 센트럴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고 나파룩 아티코 대시보드나 나파 가죽 다기능 steering wheel, 그리고 블랙 wood trim이 더해져 고급스러움을 한층 높였습니다.
벤츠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인 ambient light는 64가지의 컬러로 변경이 가능하며 실내를 환상적인 공간으로 만들어주면서도 ambient light를 통해 약한 빛을 계속적으로 눈에 적응시켜 야간 운전 시 외부의 강한 빛으로 인해 발생하는 눈부심 현상을 최소한으로 만들어주는 안전 기능이기도 합니다. E클래스는 주행 성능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E200 아방가르드는 2000cc 4기통 엔진을 탑재하고 mild hybrid 48V 배터리를 통해 부드러운 출발과 가속을 지원하며 연비도 12.4라는 놀라운 복합 연비를 보여줍니다. Dynamic Select 버튼으로 손쉽게 스포티한 주행과 편안한 주행, 그리고 연비 주행 모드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204마력의 출력과 32.6 토크가 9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후륜 구동의 조합으로 다이나믹한 주행 질감과 도심에서의 유연한 움직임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벤츠의 안전기술, 능동형 차선 유지 보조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그리고 Pre-Safe와 같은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옵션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어 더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토부에서 선정한 2024년 자동차 안전도 평가 결과 최우수 자동차에 선정되기도 했으며 주행의 편안함뿐만 아니라 안정성까지 완벽하게 보장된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E200 아방가르드 어떠셨나요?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그리고 스마트한 기술을 갖추고도 합리적인 가격까지 많이 판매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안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정확한 프로모션 안내와 고객님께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출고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